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호야입니다. 오늘 영상은 썩을 놈의 사기꾼을 박제하고자 영상을 올립니다. 제 영상에 많은 조회수가 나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런 놈은 조심하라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저는 매일 저녁 여덟 시에 무료로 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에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신규자분들이 오십니다. 제가 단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물론 인증코드가 있어야 들어올 수 있고 버스를 탑승하신 분들이 간혹 단톡방에 이제 들어오고자 인증코드를 요청하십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톡방에 와서 여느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이제 친목 도모를 위해 어, 헬퍼도 해주고 본인도 도움을 받고 그렇게 하루 이틀 친분이 쌓여가고 어, 친분이 생겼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자벨마템을 혹시 팔 사람이 있느냐 톡을 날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저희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어, 불사 자벨마템 정리를 좀 고민을 하시던 중에 아무래도 같은 이제 시청자니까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판매하겠다고 하면서 두 분이 이제 서로 얘기를 하시다가 인게임상에서 만납니다. 보통은 제가 방송 중에 시청자분들이 이제 템 거래를 하면 중간에, 어, 중간에서 관여를 해드리는데 제가 방송 전에 일어난 일이라서 챙겨드리지는 못했어요. 아마도 이 인간은 여기저기서 이런 식으로 좀 사기를 치고 다니는 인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그리고 혹, 어, 디아블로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단톡방을 많이 운영하시는데 한 번 더 신경을 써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같이 마음 맞춰서 그냥 단순히 재밌게 즐기고자 하는 게임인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 놈들 때문에 선량한 이제 시청자분들이 너무 피해를 봅니다. 그리고 시청자분께서 음, 템 금액을 떠나서 이제 참교육을 하기 위해서 경찰서에 이미 신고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피해 금액을 떠나서 이 나이 먹고 이 행실이 글러먹었으니 참교육해야죠. 채, 어, 채팅상으로는 가정이 있는, 어, 애아빠라고 하는데 그 또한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확인이 안 됐지만 뭐 진짜 애아빠라면 그런 짓을 하면 안 되죠. 진짜 그렇게는 좀 살지 맙시다. 음, 우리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혹시나 이제 이런 피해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 아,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